오늘 유미 or 바네사 목소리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멘트로 모닝콜을 만들어 보고, 잠들기 전 듣고 싶은 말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멘트로 한번 만들어 보고, 뮤비가 나왔는데 로드 오브 히어로즈에서 우리 사랑받고 있는 우리 바네사가 그 뮤비 노래를 참 커버하면 참나 좋겠다, 너무나도 좋겠다 라는 생각이 살포시 들어버렸어요. 바로 라이브로 조져버릴 겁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우리 모닝콜부터 어떻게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멘트를 만들어줬으면 했어요. 제가 이걸 저 혼자 한번 생각을 해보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라인으로도 한번 만드는 게 더 진정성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 편집해서 올려서 여러분들이 그냥 그 음성을 다운로드를 이렇게 올릴까 해요. 유미 버전, 바네사 버전 이렇게 두 개로. 자, 그래서 여러분 멘트 좀 정해주세요. 예시를 들려드릴게요. 깜짝 놀라게 할 심산으로 아주 못되게 깨울 것이다. 요런 버전.
야! 일어나! 지금이 몇 시야? 빨리 일어나! 아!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얼른 일어나!
이거를 무한반복하면 훌뚝 그냥 일어나겠죠. 두 번째는 일어나라 소환사여. 세 번째는 안 일어나면 얼굴에 생선 던진다. 고기 고기 물고기가 너가 될 수 있단다.
일어나라 소환사여. 헤이 헤이, 일어나! 일어나라 소환사여. 헤이 소환사! 일어나라 소환사여.
3번 버전.
야, 안 일어나면 얼굴에 생선 던진다. 고기 고기 물고기가 너가 될 수 있단다. 일어나! 안 일어나면 얼굴에 생선 던진다. 그러니까 일어나라 소환사여.
섞었어. <laughs> 1, 2, 3번 다 섞어볼게.
아, 야, 일어나! 이놈의 새끼가 그냥 얼른 일어나! 일어나라 소환사여. 어? 안 일어나? 안 일어나면 얼굴에 생선 던진다. 아! 거기 거기 물고기가 너가 될 수 있단다.
<laughs> 요렇게 하나 mp3 따놓을게요. 다운받아서 쓰세요. 이번에 좀 예쁜 유미로 한번 가보자. 유미가 사랑스러운 유미 버전으로 이런 유미가 이렇게 말해주면 너무 기분 좋게 일어나겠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멘트들 좀 채팅 쳐주세요. 아니, 사랑스러운 유미. 오빠 뒤질래 말고. 오빠, 일단 오빠가 들어가야 한다. 빨리 일어나서 나랑 협곡 돌자. 집사는 사료 내놔는 너무 못됐잖아. 싸 오빠 사료 주대염 뿌잉 뿌잉.
요렇게 가볼까? 사랑스러운 유미.
아우, 오빠, 빨리 일어나서 나랑 협곡 데이트 하자. 어? 집사 오빠, 사료 주세요. 뿌잉뿌잉. 냥.
아우, 토 나올 것 같아. <laughs> 이런 거 하지 말자. 내가 실수했다. 평범한 버전으로? 평범한 버전은 없어. 유미는 걸걸한 <laughs> 목소리로. 판소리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판소리인 거야. 으이, 자네 빨리 일어나서 나랑 협곡 데이트 합시다. 에이, 집사 오빠 사료 주대염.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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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곡 데이트.
겉도.
뾰로롱. 요즘 유행하는 공부 방식이잖아요. 이렇게 공부하다가 좀 딴짓하고 싶고 잠깐 딴짓하는 동안 정신 차려 이렇게 알람을 켜놓는데요. 요즘 뭐 1시간 공부할 거면 50분에 한 번씩 알람이 울리게 하는 거야. 막 그런 것들로 자기 스케줄을 컨트롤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알람 하나 만들어 볼까요? 아, 근데 모닝콜 바네사 버전도 해야 되는데. 바네사 버전의 모닝콜.
로드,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해가 엄청 떴어요. 일어나세요, 로드.
자, 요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8시 경험치 타임! 오!
로드, 8시예요, 벌써. 얼른 경험치 타러 가세요. Go go.
괜찮은 것 같아? 짧게 할까?
로드, 8시예요, 8시.
아, 맞다. 그래. 그 요일별로 그것도 있잖아. 그 다 할까? 바네사 걸로? 일정마다 있어, 얘들아. 8시가 경험치고 9시가 골드 획득이거든?
로드, 9시예요. 골드 획득하러 가야죠.
요거 하나랑
로드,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모든 전당 행동력이 20% 감소합니다. 로드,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신비상인 20% 할인. 로드, 오늘은 화요일이에요. 시나리오 전지역 행동력 20% 감소.
수요일은 뭐가 없고 목요일.
로드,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파견 시간 60분 감소합니다. 로드, 오늘은 장비 강화해야 돼요. 금요일이거든요.
됐다. 다 했지. 그러고 들어간 김에 <laughs> 한 바퀴 돌려놓는 설정을. <laughs> 자, 이제 바네사 버전으로 알림 여러 가지 해봤고요. 유미로 정신 차리라는 알람 뭐 할까?
따단! 공부할 시간! 자, 이제 공부해야지! 자, 이제 일해야지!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너 나중에 커서 뭐가 될래?
웬만한 거 다 정신 차리는 알람 된 거 같지?
띠롱 시작하십시오! 또리디따 띠데!
헤이 헤이, 지금 뭐 하자는 건가 자네. 얼른 의자에 앉으시게나.
자, 이제 잠들기 전에 듣고 싶은 말 해보자. 이런 말 듣고 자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거. 오늘도 고생했어. 힘들었지? 괜찮아. 다 돌아올 거야. 내일도 힘내. 아니 힘내지 마. 그냥 아무 생각 말고 푹 자. 사랑해. 이렇게 갈까? 유미 버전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오늘 커트 커트.
<coughs> 잠깐만. <coughs>
오늘도 고생했어. 힘들었지? 괜찮아. 다 돌아올 거야. 내일도 힘내? 아니, 힘내지 마. 그냥 아무 생각 말고 푹 자. 사랑해. 냐옹.
바네사 버전도. 여친이 자기 전에 안부 전화해주는 느낌으로 해달라고? 사이버 여친. 여친 버전 조금 이따 해볼게. 일단 이번에 바네사 버전으로.
로드님, 오늘도 고생했어요. 힘들었죠? <laughs> 괜찮아요. 다 돌아올 거예요. 내일도 힘내요. 아, 아니, 힘내지 마세요. 그냥 아무 생각 말고 푹 자요. <laughs> 사랑해요.
평생 이런 말 해본 적이 없다. 후. 이제 약간 못돼 먹은 유미처럼 한번 해볼까 이거를. 유미의 그런 통통 튀는 느낌으로.
집사, 오늘도 고생했어. 힘들었지? 괜찮아. 다 돌아와. 내일도 힘내. 아니, 힘내지 마. 그냥 아무 생각 말고 푹 자. 사랑해. <laughs>
이게 찐 유미지. 오케이. 아무튼 시간에 아까 여친 버전. 어떤 여친이길 원하는지 일단 컨셉을 정해줘야 내가 연기를 할 수 있거든. 아, 사이버를 곁들인 여친. 오빠 지금 몇 시야? 왜 안 자? 얼른 자 오빠. 우리 내일 뭐해? 오빠.
후원해줘서 고마워.
와사비 먹다가 코 찡한 여친.
일단 아직 사이버 아직 안 끝났어요. 오빠 샤넬 사줘. 오빠 백 사줘. 안 사줘? 처자 이 새끼야. 와사비 먹다가 코 찡한 여친 할게요. 막 끊어봐 일단. 아. 와사비 먹다가 코 찡한 거 같았어? <laughs> 아, 화장실 가고 싶은 여친. 입이 거친 여친. 할 수는 있어. <laughs> 괜찮겠니 너네? <laughs> 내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 이걸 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화장실 가고 싶은 여친부터 먼저 할게요. 오빠 왔어? 오빠 잠깐만. 오빠 잠깐만. 오빠 잠깐만. 잠깐만. 오빠 잠깐만 기다려봐. 아, 나 잠깐만. 5분만. <laughs> 화장실 가고 싶은 여친. 입이 거친 여친. 너무 거칠어버리면 니네가 놀라니까 귀여운데 입이 거친 그런 귀여운 여친으로 갈게. 그나마 좀 순화시켜서.
아 진짜 이 띠바 새끼야 진짜. 너 개새끼야 진짜. 너같이 나한테 족같은 새끼 없어 이 개새끼야. 이 씨발 진짜.
웬만한 역이 다 나왔어요. 또 궁금한 여친 만나보고 싶은 여친 있어? 너네들 환상 속의 여친 얘기해봐. 귀엽고 깜찍하고 그런 거 안 할 거야.
섹시한데 이별 선언하는 여친. 헤어져. 우리 헤어져. 너랑 못 만나겠어 이 개새끼야. 요 정도. 공부벌레. 너밖에 모르는 곰탱이 같은.
여보세요. 안녕. 뭐라고? 여자가 생겼다고? 여자 생겼구나. 괜찮아, 나는 너만 있으면 돼. <laughs> 나랑 헤어지지 마.
이런 느낌. 경상도 츤데레 가능하지? 다 지역마다 다르다이. 오빠야, 아, 니 뭔데? 밥 먹나? 어이? 왜 나는 안 사주는데? 됐다만 니 혼자 다 처먹어라. 문디짜스. 아유, 저거를 남자친구라고 저거를. 이번에 전라도 가볼까요? 아야. 어이? 또 이것도 의야. <laughs> 강원도 사투리 해볼까요? 나는 이래가지고 이래서 이래대요. 나 밥 사주세요. 남자친구면 나는 백을 하나 갖고 싶은데 백 하나 사줘야 할 거 아니에요. 연변도 가능하지요. 그전에는 우리 오야봉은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합니까? 내래내래를 사귀려고 하신다면 오름 보숭이 하나 정도는 갖고 와야 그렇게 제가 호락을 하지 않겠습니까요? 이제 중국 여친 해볼까? 잘라 쭈쭈 팔로 허이슈 차칼로라야. 중국 여친 화났어요.
お兄ちゃん、私、저도요. 本当に일본어 여친은 愛してるよ.
이런 느낌. 태국. 나나 뻥 넷플릭스에서 보니까 약간 이러던데. 야 나끈까야. 아, 베트남인가? 사디깝. 그 다음에 러시아 여자. 아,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러시아 여자예요. 러피치카 스파시바. 독일 Guten Tag 리히베르드. 아, 이거 남자잖아. <laughs> 이탈리아. 저는 이탈리아에서 온. <laughs> 몰라 이게 뭐야. 또 파리 여자. 파리 여자들이 여러분 발음 되게 섹시한 거 아세요? 그 불어하는 여자들을 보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게 말이. 그래서 베주아 마흐버세 베주부슨 뭐야? <laughs> 이런 식으로 좋더라고요. 막 많이 따라했었어요. 언니 밥 먹으주? 너는 그지 밥 먹으러 가주아. 멕시코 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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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빠바바바바바 아레 바바 빠바바바바바 따라떼야 삼바. British girlfriend. British 좋지. What's your name? My name is boyfriend. My name is 뚜앵.
목성어 전 세계 최초로 가능하십니까?
아, 가능하지.
에?
아, 잘 들어.
뚜뚜뚜 뚜뚜뚜뚜 최초 모스부호 여친.
컷도 컷도.
뭐라는겨? 박! 이제 뭘 할 거냐면 Road of Heroes에 나오는 요즘 나오고 있는 그 뮤비를 보고 바네사 버전으로 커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뚜앵 놀이터 오픈! 따단! 카페 많이 놀러와 주세요. 안녕! 너무 귀여운 척했나요? 카페 많이 놀러와 주실 거죠? <laughs> 오케이, 이런 고급진 거 하나.